지긋지긋한 각질 이젠 벗어나십시오. 힘들게 밀던 각질 이젠 밀지 마세요. 신기만 하면 보송보송 아기발처럼 매끈하게.
정말 신기하죠? 제가 매일매일 신고 있는데요. 저도 뒤꿈치가 엄청 거칠거칠했는데 보세요. 진짜 아기발처럼 매끈매끈하죠?
빡빡 문지르고 뜯어내도 그때뿐이라고요. 이젠 양말처럼 신기만 하세요. 발 뒤꿈치를 감싸주는 특수 겔타입 실리콘이 수분 보호층을 형성하여 촉촉한 보습 유지 능력을 발휘. 갈라지거나 각질이 잘 생기지 않게 보습 유지. 스판덱스 크레오라 소재 심리스 공법으로 360도 부드럽게 밀착. 발 뒤꿈치와 발목 보호까지 한 번에. 갈라짐이 적은 겔타입 실리콘으로 사방팔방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발 모양이든 편안하고 쫀득한 겔타입으로 착 붙어 미끄러짐 적은 안정성. 까칠한 발 뒤꿈치가 매끈매끈. 갈라진 발 뒤꿈치도 말랑말랑 꽉 잡아주어 발목 보호까지 동시에.
특수 겔 타입 실리콘이 발 뒤꿈치를 하루 종일 촉촉하게 감싸서 지켜주니까 매일매일 신을수록 더 촉촉해져요. 제가 직접 효과를 봤기 때문에 확실한 효과 보장합니다.
냉감 기능성 아쿠아 X 소재로 자외선 차단, 늘 보송보송 쾌적하게. 발 뒤꿈치를 완전히 감싸는 편안함. 양말, 스타킹을 신어도 신발을 신어도 편한 착용감. 특수 겔타입 실리콘으로 세탁 후에도 새 것처럼 유지. 만능 엔터테이너 조혜련이 강력 추천. 내 몸에 척척 힐링 풋케어. 블랙 2개, 베이지 4개, 총 6종을 29,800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구성 6종 한 세트를 더, 총 12종. 이 모두를 초파격 특가 39,800원. Made in Korea 100% 국내산 프리미엄 제품. 조혜련이 신어보고 추천하는 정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발 뒤꿈치 각질 제거기로 밀고 크림 바르는 게 일이었는데요. 이제는 간편하게 힐링 풋케어만 매일 신어만 주면 끝! 딱딱했던 발 뒤꿈치가 말랑말랑해지고 지저분한 각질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깔끔하고 정말 너무너무 편합니다.
첫째, 신기만 하면 각질 아웃! 지긋지긋한 각질을 촉촉하고 건강하게. 힘들게 밀던 뒤꿈치를 아기 발처럼 매끈매끈 뜯어내고 갈라지던 발이 각질 없이 보송한 발.
와, 진짜 허연 각질이 매끈매끈해져요. 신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둘째, 신축성 좋은 겔 실리콘. 특수 겔 타입 실리콘으로 사방팔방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발 모양이든 편안하고 쫀득한 겔 타입으로 착 붙어 미끄러짐 적은 안정성.
제가 직접 써보고 추천하는 내 몸에 척척 힐링 풋케어, 내 발의 필수품입니다. 꼭 사용해보세요.
100% 국내산 프리미엄 제품. 조혜련이 신어보고 추천하는 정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지긋지긋한 각질 이젠 벗어나십시오. 힘들게 밀던 각질 이젠 밀지 마세요. 신기만 하면 보송보송 아기발처럼 매끈하게.
정말 신기하죠? 제가 매일매일 신고 있는데요. 저도 뒤꿈치가 엄청 거칠거칠했는데 보세요. 진짜 아기발처럼 매끈매끈하죠?
빡빡 문지르고 뜯어내도 그때뿐이라고요. 이젠 양말처럼 신기만 하세요. 발 뒤꿈치를 감싸주는 특수 겔타입 실리콘이 수분 보호층을 형성하여 촉촉한 보습 유지 능력을 발휘. 갈라지거나 각질이 잘 생기지 않게 보습 유지. 스판덱스 크레오라 소재 seamless 공법으로 360도 부드럽게 밀착. 발 뒤꿈치와 발목 보호까지 한 번에. 갈라짐이 적은 겔타입 실리콘으로 사방팔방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발 모양이든 편안하고 쫀득한 겔타입으로 착 붙어 미끄러짐 적은 안정성. 까칠한 발 뒤꿈치가 매끈매끈. 갈라진 발 뒤꿈치도 말랑말랑 꽉 잡아주어 발목 보호까지 동시에.
특수 겔 타입 실리콘이 발 뒤꿈치를 하루 종일 촉촉하게 감싸서 지켜주니까 매일매일 신을수록 더 촉촉해져요. 제가 직접 효과를 봤기 때문에 확실한 효과 보장합니다.
냉감 기능성 아쿠아 X 소재로 자외선 차단, 늘 보송보송 쾌적하게. 발 뒤꿈치를 완전히 감싸는 편안함. 양말, 스타킹을 신어도 신발을 신어도 편한 착용감. 특수 겔타입 실리콘으로 세탁 후에도 새 것처럼 유지. 만능 엔터테이너 조혜련이 강력 추천. 내 몸에 척척 힐링 풋케어.
블랙 2개, 베이지 4개, 총 6종을 29,800원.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더블 구성 6종 한 세트를 더, 총 12종. 이 모두를 초파격 특가 39,800원. Made in Korea 100% 국내산 프리미엄 제품. 조혜련이 신어보고 추천하는 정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발 뒤꿈치 각질 제거기로 밀고 크림 바르는 게 일이었는데요. 이제는 간편하게 힐링 풋케어만 매일 신어만 주면 끝! 딱딱했던 발 뒤꿈치가 말랑말랑해지고 지저분한 각질이 떨어지지 않으니까 깔끔하고 정말 너무너무 편합니다.
첫째, 신기만 하면 각질 아웃! 지긋지긋한 각질을 촉촉하고 건강하게. 힘들게 밀던 뒤꿈치를 아기 발처럼 매끈매끈 뜯어내고 갈라지던 발이 각질 없이 보송한 발.
와, 진짜 허연 각질이 매끈매끈해져요. 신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둘째, 신축성 좋은 겔 실리콘. 특수 겔 타입 실리콘으로 사방팔방 신축성이 좋아서 어떤 발 모양이든 편안하고 쫀득한 겔 타입으로 착 붙어 미끄러짐 적은 안정성.
제가 직접 써보고 추천하는 내몸애척척 힐링 풋케어, 내 발의 필수품입니다. 꼭 사용해보세요.
100% 국내산 프리미엄 제품. 조혜련이 신어보고 추천하는 정품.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